청년이 젊은이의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그가 자기의 내적 타락 상태를 알지 못하고 전적으로 마음의 눈이 멀어 있는 상태, 그런 상태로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으리까 이렇게 잘난 척했지만 예수님은 그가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를 딱 지적했을 때 그는 눈앞에 예수님을 두고 떠나버렸어요. 예수님은 자기가 전적 부패하고 타락한 상태를 알지 못한 자에게 절대로 복음을 줄 수 없었어요. 예. 우선 예수님은 그에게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점을 확신시켜 주셔야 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율법은 자아만족에 빠진 사람에게 주는 것이며 복음은 두려움에 떠는 죄인에게 주는 것이에요. 두 가지가 반드시 다 선포돼야 되는 거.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율법을 주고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주는지 이 두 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게 있잖아요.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거. 사탄이 죄 가운데서 인간을 사로잡고 있는 한 복음 대신 율법이 적용되지 않을 수 없어요. 그렇겠죠?
맞아요.
예, 죄 꽉 잡히는 자기를 모르는데 아, 하나님의 은혜로 당신은 구원받습니다 하면 그 사람이 계속 죄를 반복해서.